한국의 화장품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한국의 음식으로 챌린지 영상을 만들고 곳곳에서 K-팝이 울려 퍼지는 시대. 지금 글로벌 시장의 모습입니다. 전 세계가 모두의 시장이 된 지금, 아직 한국 시장만 보고 계신가요? 높게만 느껴지는 수출의 벽, 깨고 싶지 않으신가요? 글로벌 시장으로 나아가고 싶은 당신을 위해 정보의 망망대해에서 길잡이가 되어줄 플랫폼, 여기 트라이빅이 있습니다. 수출 품목은 있는데 어디서부터 시작할지 모르겠다면 무역투자 통계에서 HS 코드만 입력하세요. 해외 시장과 품목별로 다양한 무역 통계를 확인하며 순조로운 출발을 할 수 있습니다. 해외 시장, 품목, 기간 등에 따른 검색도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해외 시장의 상세 정보가 궁금하신가요? 국가별 시장 정보에서 원하는 대륙과 시장을 선택하시면 내가 알고 싶었던 국가의 기본 정보부터 수입과 규제 품목에 대한 분석, 해외 시장 뉴스까지 전 세계 84개국 127개 무역관이 수집한 트라이빅만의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저기 확인할 필요 없이 시장만 선택하면 끝! 이제 품목으로 넘어갈까요? 품목별 유망시장에서는 트라이빅 인공지능이 추천하는 유망시장과 여러 각도에서의 무역 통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정보 HS 코드만으로 완성됩니다. 기업의 이력 관리는 트라이빅에게 맡기세요. 기업별 맞춤 정보에서 기업 계정으로 로그인만 하면 여태까지 참여했던 코트라의 모든 사업, 상담, VOC에 대한 정보와 수출에 도움이 될 사업 정보 추천까지 한 번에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잠재 파트너 정보. 정보를 가득 얻었으니 수출의 핵심인 바이어를 찾아야겠죠? 빅데이터 해외 시장 정보 프리미엄 서비스를 무료 구독한 뒤 수출하고자 하는 품목, HS 코드, 산업분류 코드 등 KOTRA 혹은 바이코리아의 기업 정보를 업데이트하면 트라이빅이 가지고 있는 전 세계 600여만 개의 해외 기업 정보를 기반으로 당신에게 꼭 맞는 해외 잠재 파트너를 추천해드립니다. 품목, 시장, 파트너. 트라이빅의 가이드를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은 어느새 글로벌 시장으로 뛰어들 준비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편리한 빅데이터 플랫폼 만날 준비 되셨나요? 클릭 한 번으로 체계적인 정보를 얻을 수 있는 트라이빅에서 함께 시작해보세요. Just one click away. 트라이빅.